우와, 최저.
최정원, 최정.
최. 아, 오늘 거의 숨은 엠브이피 인터뷰만 안 했다 뿐이지.
승문 엠브이피요?
숨은 엠브이피, 아, 그냥 대놓고 엠브이피지.
그러니까.
아니죠.
아니, 아, 성욱이 형도
성욱이 형이죠.
아이, 그치, 그치.
잘했는데 어떻게 삼 루까지 뛸 생각을 한 거예요?
그냥 삼 루 봤는데 비어 있어가지고 에라 모르겠다고 <laughs> 뛰었는데
응, 응, 응. 아, 순간 판단이었다는 거예요?
그쵸. 그 전에 뭐 하나 수비가 번트 되면 압박을 많이 하니까 비어 있으면은 뛰자까지만 생각했는데 진짜 비어 있으니까 그냥 몸이 가더라고요.
응, 응.
약간 진짜 여유 있게 산 줄 알았거든요.
아, 응,
근데 보니까 엄청 타이트했던데 화면 보니까 뛸 때는 몰랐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와, 죽었으면 나는 역적이었다.
음, 응, 응. <laughs> 그때 세이프 됐을 때 기분은?
모르겠어요. 아, 오출날 때보다 더 기분 좋았어.
진짜로.
네. 왜냐면 경기도 삼 대 삼이었고 오늘 대주자로 나간 게 아니라 대타로 나갔잖아요.
음.
그래서 볼넷까지 딱 나가서 삼 루까지 가서 홈까지 들어오니까 뭔가 밥값은
음. 아, 오늘은 뭐 집에 가서 치킨 시켜 드세요.
이 시간에 치킨 먹으면 안 좋아요.
알았어, 알았어. 아, 역시 빠르다 역시. 음, 아기 공룡.
빠른 게 아니라 주원이가 번트를 잘 됐어요.
음.
거기까지 압박을 하니까 제가 간 거죠.
또 빨랐고 그 판단력 또 좋았고. 아유, 못하는 게 뭐야 우리 아기 공룡은.
아기 공룡 아니고 거대 공룡 해주세요 이제.
아니, 거대하질 않은데 무슨 거대 공룡이에요. <laughs> 어딜 봐서 거대해요.
거대해요. 플레이로 거대하게 하면 되잖아요.
아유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.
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진짜 멋있었어요.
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네.
다이노스 엔씨 최정원 안타 안타 날려버려. 다이노스 엔씨 최정원 안타 최정원.